독일에서 매체 비평 블로그로 유명한 메디아버블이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이 블로그는 개인이 운영하는 것이 아닌 인문대학으로 유명한 독일 튜빙엔 미디어 대학 공식 블로그입니다. 지금 이 매체가 한국 케이 드라마와 케이필름에 관해 아주 흥미로운 글을 생성해서 독일 비평가들 사이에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글의 요지는 미디어 환경이 바뀌고 있다고 주장을 하는 글인데요. 그런데 글로벌 미디어 시장의 변화 이후로 소프트웨어 면에서는 한국 드라마와 영화를 꼽고 있는 글이라 주목을 해볼 만합니다. 즉 한국 컨텐츠가 세상을 바꾸고 있다고 해석이 되는 주장인 거죠. 이 평론은 넷플릭스, 유튜브 등 새로운 미디어 플랫폼 강자의 등장, 그리고 케이 드라마, 케이필름 등 한류 콘텐츠로 인해 바뀌어가는 미디어 시장으로 요약이 됩니다. 저는 독일어 신문의 관점으로 세상의 모든 이야기를 전하는 독일어 신문을 읽어준 남자 독신남입니다. 기사를 소개해드리기 전 먼저 이해를 돕기 위해 지난 과거 세계 최대 인수합병 스토리부터 설명을 잠시 드려보겠습니다. 젊으신 분들은 기억을 못하시겠지만 저같이 칠십 년대 초에 태어나신 분들은 아마 미국의 아주 유명한 통신업체 기억을 하실 텐데요. 바로 에이오엘입니다. 저희가 젊었을 때 한참 인터넷이라는 새로운 매체에 신기해 있을 때 그때 최고 기업이 바로 이 에이오엘이었습니다. 미국 인터넷워크 사업자였던 당시 최고 기업 에이오엘. 그런데 이 거대한 회사가 새로운 시대의 변화를 주도하기 위해서 바로 미국의 컨텐츠 산업을 대표하는 타임워너와 합병을 합니다. 당시 인수금액이 무려 천육백오십억 달러, 그때 한화로 백팔십구조, 그러니까 약 백구십조에 이르는 세계 최고의 딜로 손꼽히며 천문학적인 금액으로 세간의 주목을 받습니다. 타임워너도 그때 수익이 나쁘지 않았었는데요. 예, 새로운 변화를 이끌겠다며 전격 합병을 합니다. 그때 합병된 시기가 바로 이천이 년이었습니다. 당시 타임워너는 산하 케이블로 씨엔엔, 티비에스, 에이치비오, 왕좌의 게임으로 아주 유명하죠. 이런 굵직굵직한 방송사들이 포진을 하고 있었죠. 이 두 기업의 합병은 컨텐츠와 통신의 만남으로 압축이 됩니다. 뭐 많이 들어보신 듯하죠? 아, 요즘 많이 회자되고 있는 사업 바로 오티티 시장이 떠오르실 겁니다. 오티티 시장은 이 두 가지를 무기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성장하고 있는 시장이죠. 당시 에이오엘과 타임워너 이 두 회사가 합친 건 이렇게 미래 컨텐츠 사업은 바로 통신에 있을 것이라고 봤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두 회사가 합병되었을 때 모두가 이제 방송업계의 지각 변동이 일어난다고 예견을 했었죠. 그러나 결과는 어땠을까요? 이 두 회사의 합병은 간단히 말해 망하게 됩니다. 이젠 세계 경제사에서 세계 최고의 실패작, 세계 최고의 잘못된 만남으로 거론되며 경영학 케이스 스터디에 나오는 사례가 되었죠.
그런데 놀라운 건 그들이 꿈꾸었던 세상이 지금 현재 이루어져 있다는 겁니다. 단지 성공의 주체가 바뀌었을 뿐이죠. 바로 오티티 시장의 강자 넷플릭스가 이 시대를 이끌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임워너는 다시 열심히 후발주자로 따라가고 있죠. 당시 시대를 앞서 통신의 미래가 있다고 생각했던 자회사 에이치비오는 이제 시장을 추격하는 자가 되어 자체 플랫폼 에이치비오 맥스로 열심히 넷플릭스를 뒤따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럼 그때와 지금의 차이가 무엇일까요? 하나는 새로운 기술 환경이고요. 또 다른 하나는 케이필름, 케이 드라마 등 이와 같은 새로운 트렌드를 창출할 컨텐츠가 당시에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넷플릭스의 세계 시장 영향력 확대를 살펴보면 미국의 컨텐츠만으로 이루어져 있지는 않습니다. 미국 및 서양의 컨텐츠를 글로벌 시장에 보내기도 하지만 그와는 반대로 각 나라의 색다른 컨텐츠를 개발해서 글로벌 시장으로 띄우고도 있습니다. 이런 양방향 전략이 당시 없었던 것인데 이는 케이필름, 케이 드라마가 당시 지금처럼 존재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 관점에서 오늘 칼럼을 소개해 드립니다. 미디어 버블 칼럼의 제목은 넷플릭스에 있는 한국 컨텐츠들 어떻게 스트리밍이 글로벌 미디어 환경을 바꾸는가입니다. 칼럼은 서두에서 넷플릭스 스트리밍 서비스 업체 같은 디지털 플랫폼은 지금 국경을 허물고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넷플릭스 같은 기업은 이제 지역 프로그램이 바로 넷플릭스의 성공을 결정짓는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죠. 이를 통해 넷플릭스는 글로벌 시청자들에게 비서양권의 컨텐츠 소비를 가능하게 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한국을 보면 왜 다국적 컨텐츠의 트렌드가 더욱더 복합적으로 나타난지 알 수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칼럼은 디지털 테크닉과 혁신을 통해 예를 들어 스트리밍 기술을 통해 미디어의 환경이 바뀌고 있다고 주장을 하는데요. 넷플릭스 같은 미국의 회사는 영화나 드라마를 시간과 장소에 제약 없이 시청하게 하며 각 현지 고객의 욕구에 맞춰 서비스를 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칼럼초는 이렇게 새로운 오티티 시장의 특징과 변화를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은 많은 분들이 다 아시는 부분이라 이 정도로 하고 이를 생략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넷플릭스는 서양의 컨텐츠 서비스가 주를 이루지만 이와 함께 각국의 지역 컨텐츠를 글로벌 시장에 접근시키기도 한다고 말을 하면서 그 예로 칼럼은 한국의 컨텐츠 사업을 보기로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늘어나고 있는 한국의 컨텐츠 공급, 즉 케이 드라마와 케이 영화의 시장 공급을 통해 서양에서는 한국 컨텐츠의 인기를 구축하고 있다고 성장하고 있는 한류 컨텐츠의 파워를 소개합니다.
이렇게 넷플릭스는 지금 서양 컨텐츠를 각국 지역으로 보내기도 하지만 한국처럼 각 나라의 컨텐츠를 지금 글로벌 시장으로 확대시키는 양방향 전략을 구사하고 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는 넷플릭스 성공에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전합니다. 칼럼은 이 넷플릭스의 양방향 전략을 설명하기 위해 먼저 K 컨텐츠의 성장과 그 파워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K-필름과 드라마에 대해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바로 한류로 불리는 K 컨텐츠가 어떠했는지, 천구백구십 년 중국 수출부터 일본, 타이완을 거쳐 아시아를 정복해왔던 것, 정부의 수출 정책, 그리고 새로운 미디어 기술의 등장, 유튜브, 넷플릭스 같은 플랫폼의 등장으로 한류가 이 점 영 시대를 맞고 있다고 서술하고 있습니다. 이런 새로운 플랫폼 강자들의 등장이 한류를 글로벌 시장으로 이끌고 있다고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천구 년 꽃보다 청춘이라는 드라마는 성공을 거뒀다며 예를 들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칼럼은 한국영화 시장의 경쟁력에 주목을 하는데요. 한국영화는 자국 시장에서 박스오피스 점유율이 이천십팔 년 통계 기준 오십 점 구 퍼센트라고 전하면서 이는 한국인 한 명당 네 번씩 영화관을 찾은 것으로 세계 최고의 기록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이에 반해 독일 영화는 독일 박스오피스 시장에서 이십사 점 육 퍼센트밖에 차지하지 못하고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칼럼은 여기서 넷플릭스의 전략이 나왔다고 말을 합니다. 넷플릭스는 한국 시장의 컨텐츠 파워와 시장의 새로운 트렌드를 인지했다고 설명을 하는데요. 칼럼은 넷플릭스가 한국 시장을 통해 각국 지역의 상품이 중요하다는 것, 그리고 품질 면에서 우수한 각국 지역의 컨텐츠를 넷플릭스 고유 상품화하는 것, 즉 넷플릭스 오리지널에 투자하는 것이 돈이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고 전합니다. 한국의 컨텐츠가 새로운 관점으로 시장을 보게 하고 넷플릭스의 전략 수립에 엄청난 영향을 주고 있다는 것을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영화와 드라마는 각국 지역 언어로 제공을 하고 자막으로 처리시키는 이런 전략은 넷플릭스에게 가장 선명한 경쟁력을 선사하고 있다고 주장까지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넷플릭스가 새로운 시장을 병합하기 위해 지역 콘텐츠를 만들고 독점 생산하는, 즉 넷플릭스의 지역화 전략은 이미 한국에서 보상을 받았다고 칼럼은 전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케이필름, 케이 드라마 등 이런 한류의 흐름에서 가장 큰 수혜자 중 한 기업이 바로 플랫폼 회사인 넷플릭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추론을 해도 그게 이 칼럼의 내용과 다르지 않을 듯 합니다. 칼럼은 한국 영화 시청자들에 대해 더욱더 자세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이 글은 한국의 드라마와 영화는 단지 한국인만 보는 것이 아니고 바로 외국에서도 커다란 인기를 얻고 있다고 전하며 한국 컨텐츠의 글로벌 파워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넷플릭스에서는 지난 몇 년 동안 한국 컨텐츠의 공급량이 빠르게 증가했고 이미 독일어판 넷플릭스에서도 백 편 이상의 한국 프로그램이 서비스화되고 있다고 설명을 하면서 독일 소비자들은 문화의 차이에도 불구하고 사람과의 관계성 또는 로맨틱한 사랑을 찾는 캐릭터에 공감을 하고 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넷플릭스 오리지널은 다른 여러 장르에도 투자를 하고 있다고 전하는데요. 예를 들어 봉준호 감독의 옥자도 넷플릭스의 투자였다고 전하면서 이천이십 년 인기를 끌었던 이태원 클라스는 만화작가 강진의 작품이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넷플릭스는 이렇게 비서양권의 컨텐츠 확산을 가능하게 하고 있으며 이런 현상은 지금 글로벌 환경에 현존하는 시장 구조를 바꾸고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 대목에서 한번 정리를 해보면요. 강력한 컨텐츠 파워를 케이필름과 케이 드라마가 지금 넷플릭스라는 거대한 회사에게 새로운 전략을 제시했고, 넷플릭스는 또한 한류를 통해서 지금 글로벌 영상 미디어 컨텐츠 시장의 구조 자체를 흔들어 놓고 있다고 독일 튀빙겐 대학 미디어학자들이 보고 있는 것이죠. 넷플릭스는 이렇게 서양의 컨텐츠를 각국으로 보내는 것뿐만이 아니라 한 지역에 머물러 있는 한국 컨텐츠를 전 세계로 보내는 이런 역방향 전략을 펼치면서 얼마나 많은 작품을 생산할지 결정하게 된다고 전하면서요. 이를 통해 미국의 한국 미디어 산업에 대한 영향력은 더욱 확대되어 가고 있다고 말을 합니다. 즉 넷플릭스라는 기업이 한국 컨텐츠를 통해 성장을 하고 있다는 얘기이기도 하지만요. 한국 미디어 산업이 또한 미국에 종속되어 가고 있다는 메시지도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넷플릭스는 이런 전략을 통해 새로운 고객을 얻는 것과 시장에서의 강력한 위치를 확보하는 것 외에도 자국의 프로그램을 글로벌 시장에 더욱더 존속시킬 수 있다고 말합니다. 칼럼은 앞으로 디지털화가 가속화될수록 한 방향이 아닌 multi direction, 즉 양방향 이상으로 시장의 트렌드가 잡혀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비평의 결론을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독일이나 유럽의 영화나 드라마가 아닌 한국의 영화와 드라마가 지금 세계 글로벌 미디어 시장 구조를 바꾸는 데 있어 가장 최전선에 있다고 문화에 있어 자존심이 센 독일 비평가들이 보고 있는 거죠. 케이팝에 이어 케이필름, 케이 드라마도 이제 전 세계를 주도하고 있다고 이들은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타임워너와 에이오엘, 이 거대한 기업들이 한류를 만났었다면 어땠을까요? 그들은 어쩌면 실패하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지금까지 독일어 신문의 관점으로 세상의 모든 지식을 전하는 독일어 신문을 읽어준 남자 독신남이었습니다.